모찌 얘기하고 똑같아가지고 이렇게 계속 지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우리를 성가시게 합니다. 모찌의 목표, 맛있는 간식 먹기. 간식은 풍족하게 안 주면 계속 밥을 안 먹고 딱 해갖고 밥통인 데로 가면 지가 먼저 이렇게 갑니다. 야, 그랬다 먹지도 않아요, 밥은. 계속 비비기만 하고. 목표 달성할 때까지 우리를 이렇게 집요하게 끈질기게 <laughs> 성가시게 합니다. 어쩔 수 없네요. 짜유를 하나 타줘야지. 눈이 번쩍 띄었냐? 짜요. 짜유를 하나 냅시다. 지금 와가지고 이 짜유는 별로 맛없는 짜유인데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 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세요. 아이씨. 자, 그릇을 깨끗이 씻어가지고 올게요. 그릇을 깨끗이 씻어가지고 올게요. 다른 거 봐봐, 다른 거 봐봐. 그릇 씻은다니까. 물을 좀 터줘야 되겠어요. 자, 갑니다. 갑시다. 야, 야, 야. 오, 꼬리 들고, 꼬리 들고. 쳐다보고.
차이 어딨어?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급했어, 급했어. 급했어.
기다리세요.
됐어요.
됐어요.
아이고, 맛있어. 맛있어? 완장하네, 완장. 눈이 안 보이네, 눈이 안 보여. 이래가지고 밥을 안 먹고, 밥은 이렇게 하나도 먹지도 않고, 어? 간식만 달라고. 똥피만 철렁철렁 나오고. 어쩔까? 우와, 벌써 먹어버렸대. 폭풍 흡입. 폭풍 흡입 했네요. 벌써 다 먹어봤어. 이야. 와, 쬐까 남았네. 설거지 할 필요가 없어요. 폭풍 흡입. 설거지 끝. 조용히 좀 해주세요. 젓가락 소리 내지 마세요. 이제 약간 60% 만족했는가 가네, 이제. 자, 이제 만족했으니까 해먹었어. 해먹으러 올라갑니다. 우후, 한 방에 못 가게 약했었냐. 왜? 왜 쳐다봐? 간식을 먹고 만족스러운 모찌는 딱 해먹에서 잠이 들었습니다.